안녕하세요, 이스텔라입니다. 주름에 대한 깊은 고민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가지고 있죠. 저도 습관적으로 짓는 표정으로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주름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요. 나이에 상관없이 주름 관리는 일찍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요즘 사용하고 있는 리리코스 마린 링클 세라 앰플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앰플은 표정 주름을 완화해 피부를 매끈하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바다 달팽이 독에서 착안한 모사 펩타이드 성분과 아데노신 성분이 습관적으로 짓는 표정에서 생기는 주름과 노화 주름까지 케어를 해주고 해양 심층수가 피부에 생기를 더해주고 또 더불어 콜라겐 원료로 피부 깊숙이 탄력까지 잡아준답니다. 마린 링클 세라 앰플은 한 패키징에 5개의 앰플과 5개의 마스크팩이 들어있는데요. 한 통의 앰플을 일주일 안에 쓰고 일주일에 한 번씩 팩을 사용하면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아침, 저녁 기초 단계에서 적당량을 짜서 볼, 이마, 코, 입가, 목 순으로 안에서 밖으로 가볍게 발라줍니다. 흡수가 잘 되도록 손의 온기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영양감이 가득 느껴지는 쫀득쫀득한 텍스처가 피부에 감기듯 밀착력이 좋아요. 사용 후 수분감도 가득하고 피부결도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꾸준히 앰플을 사용하고 1주 1팩으로 마무리하면 환하고 매끈해진 피부를 볼 수 있어요. 일상에서 생기는 주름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마린 링클 세라 앰플로 관리해보세요.